다니엘 오십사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 일. 한, 하나님, 오늘 아침에는 잠언 십사 장 삼 절 말씀으로 목사님을 통하여서 하가합니다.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전하느니라. 하나님, 이제까지 제가 참 미련하여서 교만하여서 입으로 매를 자청하는 삶을 살았습니다. 하나님, 이제는 지혜로운 자의 입술, 성령의 입술, 하나님의 입술이 하나님 제 입에 담게 하셔서 하나님 저를 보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완전 순종을 보전하느니라. 아멘. 이 말씀이 저에게 임하시옵소서. 성령께서 이루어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